조금 생육 불량한 배추를 한 십여 포기 남겨놨다가 이틀에 한 포기 정도씩 이렇게 줍니다. 주면은 닭들이 굉장히 잘 먹죠. 얼마나 잘 먹냐면은, 어, 이거 한번 봐요. <laughs> 뿌리만 이렇게 딱 남겨두고 이렇게 파먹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망에다가, 망에다가 이렇게 배추를 한 포기씩 절대 자르지 말고, 어, 넣어주면 정말 이렇게 알뜰하게, 진짜 알뜰하게 뿌리만 딱 남겨놓고 다 먹습니다. 오늘은 알 몇 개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? 아유, 봅시다. 짜잔, 기대가 돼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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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침에 다섯 개면은, 아침에 다섯 개면은 오늘 또 최고치를 갱신할 수도 있겠어요. 아, 겨울에 물통에 이렇게 열선 따뜻합니다. 열선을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물이 얼지 않고 어느 정도 어, 수온이 유지가 돼요. 어, 이렇게, 이게 겨울에 알을 좀 낳게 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. 오늘도 고맙다 얘들아. 알 다섯 개나 놔줘서.